때 이거 닭꼬치 할 때 넣으려고 이거 이렇게 해놨다가 물로 끓여 먹어도 당뇨에도 좋고. 꾸지뽕 나무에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놨다가 말렸다가 이런 건 버리고 이거
그 징그러워 벌레.
오골계 주문한 사람한테 이거 같이 넣어서 주려고, 이거 더 덤으로 주려고. 나무도 같이 줘야지.
디터 디터 디터. 이모 비물 닦으라고 했으니까 이거 닦을게.
백봉 오골계 삶아서 할게. 이파리, 이파리도 그 말려가지고 이게 물 끓여 먹으면 되는데 이게 나무가 많으니까 이파리까지는 할 필요 없지. 많아서. 이거 봐봐, 진액 나오는 거 봐, 진액. 진액. 이게 자르면 이, 요, 요, 요 나무에서 진액이 나와. 이, 요 진액이 약이 되는 거야.
음. 우와.
이리 잘, 잘라놓은 건 못 먹겠어. 그건 버리고 새 거 잘라가지고. 나무에 진액, 진액 묻어있나 보다.